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이제 뭐 여기 몇 개 넣어야겠다 이런 거 좀 알겠지? 어, 위험해 이거. 어, 좀 빨랐던 것 같은데. 생존기 안 쓴다. 넣으시면 돼요. 어, 제발. 형. 짤. 동거에 넣고 하나 버림. 노란색 버리고 그만 써도 되고. 다음 짤 지원 좀 해주고 쫄은 살살 쫄 살살. 쫄들이 너무 세더라. 다음 쫄 짤 지원 좀. 짤. 다음 짤 내볼게요. 아, 노아타님 뭐 잼 써버려. 역삼 짤 받고. 동거에 다 넣, 아, 일단 그 넉백 조심하고. 넉백 조심하고. 넉백 쫄 마무리 좀.
쫄 마무리.
마무리 좀요. 넉백 온다. 동거에 넣고 다 넣는 거다. 다 넣는 거예요, 다 넣는 거.
아, 술사 차단 받으시고.
가짜님 지능 한번 챙겨주고. 동거에 넣고 하나 버림. 하나 버린다. 그만.
잡아야 돼요.
동거에 넣는 거.
가드 올려야 돼요. 바로.
일단 짤, 처잘 다 넣을게.
길드기 짤 봐줘.
다이아 넣고 어른손 버리. 아, 증발님이 버리면 되나? 증발님이 버리면 되겠네. 쫄 컷. 쫄들이 강하다.
쫄 그만. 완전 그만 쳐요, 쫄. 도와려니까.
이제 반대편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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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 짤 짤 짤 짤 짤 좀요 짤 좀요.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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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 밀어 쫄 밀어도 돼 이제. 밀어.
아이아이 다 넣을 거예요, 이번에.
모아주고.
다 넣으시면 돼요. 시간 보고.
짤. 다음 짤 내가 볼게.
회오리 유도 한번 하시고 다음에 하나 버립니다.
쫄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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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밀어도 돼, 이제. 밀어도 돼. 밀어도 돼. 넘어가자. 넘어가는 타이밍 딱 좋고. 바닥 맞았나? 막판에. 아직은 할만한가? 그러게, 공중에서 죽은 느낌인데? 일단은, 일단은 뭐, 하고. 액대 넣고 하나, 어, 탱님 버리, 아, 탱님 버리고, 먼 사람 버려도 돼. 급한 거 아니야. 쫄짤? 이번에 일 조 가긴 해야 돼요. 그만 써도 돼, 저거. 전이 됐으면.
회오리 딜 좀 해주세요.
좀 밀렸다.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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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 다음에 X에 다 넣을게요. 쫄딜 좀 도와주고. 전발 오면 법사 전발할게요, 법사. 법사 전발할게요. 넉백 온다. X에 넣고, X에 다 넣을게, 다 이번에. X에 다 넣어요.
차단 좀?
X하고, X에 다 넣어.
주입사 차단 좀요.
남는 데는 지장 없어, 아직.
왜 차단은 안 돼.
다음 것 X에 넣고 하나 버립니다. 발에 하나 비거든요.
다음 질러가 차단해요.
발에 버리면.
주입사.
자, X에 넣고 하나 버립니다. 어, 셋, 셋 다 넣으면 돼, 그냥.
잡으면 돼요. 이제 컷 안 해도 돼요. 바닥 조심. 바닥 맞으면 안 돼요. 지금.
얼른 넣어야 돼. 선배 크기 날아온다, 사람. 사람 날아온다, 사람. 공생기, 뭐, 뭐든 먹고 살아라. 뭐든 먹고. 전발 없다. 뭐든 먹고 살아야 돼. 꼴은 적당히 못 쓸. 아무튼 하나씩 하나씩 버리면 돼. 이제 달에 남는 거. 하나씩 하나씩 버려요. 계속 버려도 돼. 하나씩 하나씩. 이번에 저랑 팔레님만 넘어갈 거고. 하나씩 하나씩 버려, 계속. 쫄컷. 쫄딜하고. 원거리, 원거리 좀 도와주고 팔레님만 저랑 갑니다. 역상 갑니다. 저, 저랑 팔레님만 갑니다. 제가 첫 잘 볼게요, 팔레님. 넉백 준비하고. 그 디버프 걸리면 하나씩만 넣으면 돼, 하나씩. 전이 되면 더 이상 넣지 마. 첫 잘 잘 해볼게. 다음 팔레님 짤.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 돼. 하나씩 하나씩. 너무 아프다 싶으면 넣어. 다음 제가 짤 볼게요. 얘부터 그냥 존버 타이밍. 버티는 타이밍. 어, 방태 켜야겠다.
이제부터 쉬는 사람은 쓰고
씨. 네, 팔레님 다음 것도 제가 짤 볼게요.
이제 더 넣으면 안 돼요. 그 근처에 서 있지 마요.
이게.
다음 것도 제가 볼게요, 팔레님. 야, 개 잘 버티고 있다 우리 팔레님. 팔레님 무적도 있다 심지어. 다음에 팔레님 짤. 아, 아 슬슬 아픈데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자, 팔레님 짤. 보, 보고 죽을 수 있다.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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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 <laughs> 버티고 있다. 쌌다.
쫄 차단
<laughs> 아, 오래 버텼다 팔레 우리. 진짜 오래 버텼다. 쫄이 나왔네? 예, 일 퍼센트 마무리. 야, 진짜 오래 버텼다 우리.